다들 안녕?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어. 혹시 이번 새해에 일출 보러 간 사람 있어? 새해에는 새로운 시작을 축하하는 의미로 일출을 보러 가잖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일출을 잘 보려고 해가 뜨는 동쪽을 찾아가기도 하고 말이야. 그런데 이번 새해 해를 누구보다 가장 가까이서 본 탐사선이 있다는 거 알아? 오늘은 그 이야기를 들려줄게. 파커 태양 탐사선은 미 항공우주국 나사가 태양 탐사를 목표로 이천십팔 년에 발사한 탐사선이야. 이 탐사선의 이름은 우주 물리학자 유진 뉴먼 파커 교수님의 이름을 따서 지어졌어. 유진 파커 교수님은 태양의 코로나와 태양풍을 최초로 찾아낸 과학자야. 파커호는 가능한 태양과 가까운 곳에서 태양을 관찰하고 코로나의 온도가 올라가는 이유와 태양풍의 발생 원인을 조사할 예정이야. 코로나는 태양 가장 바깥쪽에 있는 옅은 대기층을 말해. 태양의 표면 온도가 약 오천오백 도인 반면 가장 바깥쪽 대기층인 코로나는 표면 온도보다 약 삼백 배나 높은 백만에서 오백만 도 사이라고 해. 신기하지? 보통 우리가 겨울에 먹는 호빵이나 붕어빵을 생각해보면 겉부분이 조금 식어서 먹을 수 있겠다 싶다가도 막상 한 입 먹어보면 속이 엄청 뜨거워서 입안이 데인 적 많잖아. 이처럼 뜨거운 물체는 보통 바깥쪽보다 안쪽의 온도가 더 높아야 맞는데 태양은 완전 반대인 거야. 과학자들도 아직 태양 표면보다 바깥쪽의 코로나가 훨씬 더 뜨거운 이유를 정확히 모르고 있어서 이번 파커호의 탐사를 통해 이 비밀을 풀어보려고 하고 있어. 그리고 코로나는 엄청나게 많은 입자들을 플라즈마 형태로 빠르게 뿜어내는데 이것을 태양풍이라고 불러. 태양풍이 너무 강하면 지구의 자기장을 불안정하게 만들어 전자기기들이 전부 고장이 나고 발전소와 같은 전력시설들도 고장나서 정전이 일어나게 돼. 또 지구의 위성이나 탐사선도 영향을 받아 지피에스 신호에 이상이 생기게 되면 비행기나 배들도 운행이 어려워지거든. 이렇게 태양풍으로 인해 우리 생활에 큰 불편함과 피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파커 탐사선을 통해 태양풍의 발생 원인을 조사하고 태양풍으로 인한 피해를 예방하거나 줄이려고 하는 거야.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파커호는 태양 표면에서 약 육백십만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까지 접근하는 데 성공했어. 숫자만 보면 되게 먼 것 같지만 지구와 태양의 거리를 일 미터라고 쳤을 때 파커 탐사선은 태양 바로 앞 사 센티미터까지 접근한 셈이 되는 거야. 정말 엄청 가까운 거리지? 이천십팔 년 팔월에 처음 지구를 떠난 파커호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 밤 뜨거운 태양열과 태양풍을 뚫고 무사히 태양 옆을 지나 정상 작동 중이라는 신호를 지구에 보내왔어. 앞으로도 이어질 파커호의 탐사를 통해 그동안 몰랐던 태양에 대한 새로운 사실을 많이 알게 되겠지. 그럼 오늘의 이야기를 마칠게.
안녕!